제가 오늘 이제 좀 블로그에 글을 써봤습니다. 주제는 꾸준히 돈 버는 진짜 방법. 그래서 다들 좀 꾸준히 돈을 벌고 싶어 하시죠. 이거는 누구나 마찬가지입니다. 저도 그렇고 모든 사람이 꾸준히 많이 벌고 싶고 소액으로 많이 벌고 싶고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소액으로 돈 벌 수 있는 방법이 뭐가 있을지를 항상 영상도 찾아보시고 실제로 강의 같은 걸 듣고 행동을 하시기도 하고 그렇게 하시죠. 근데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은 꾸준히 돈 버는 진짜 방법, 제가 생각하는 진짜 방법은 남이랑 비교하지 말고 그냥 꾸준히 될 때까지 하는 거. 네, 저는 이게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이제 유튜브에도 정말 많은 영상을 거의 한 1000개가량 되는 영상을 올렸고, 블로그도 글도 제가 실제로 쓴 것도 한 1000개 이상 되거든요. 근데 이제 이거는 그냥 제가 경험했던 거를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 제 유튜브를 자주 보신 분도 있고 본지 얼마 안 된 분도 있지만은, 제가 이제 10대 때 살았던 집들을 보면요. 10대 때 살았던 집이 이 반포동이라는 곳, 이제 저는 서초구에서 초중고를 다 나왔는데, 제가 이 래미안 퍼스티지라는 이 아파트에 이게 이제 주공이었거든요. 원래 한 20년 전만 해도 주공 아파트였는데, 그때 당시에 제가 여기서 이제 거주를 했었고, 현재 국민평형 기준으로 매매가가 40억이 넘습니다. 40억이 넘고, 이 바로 건너편에는 유명한 아파트죠. 래미안 원베일리가 있는데, 제가 이제 어렸을 때는 여기서 이제 자전거를 타고 이 한강 공원을 간다고 이제 많이 갔었거든요. 어렸을 때. 근데 그 래미안 원베일리가 최근에, 한 몇 달 전에 국민평형이 이제 60억으로 됐죠. 정말 어렸을 때는 상상할 수 없을 정도로 정말 많은 가격이 올랐는데, 물론 그때도 비쌌습니다. 그때도 비쌌고 지금도 비싼데, 이제 아무래도 어렸을 때는 부모님 통해서 가격도 알고 하다 보면은 정말 지금은 더 접근하기 힘들 정도로 가격이 오르긴 했습니다. 그때도 싸진 않았어요. 그래서 이제 이런 가격들도 보고, 전 또 친구들이 초중고를 다 이쪽에서 나왔으니까 친구들이 잘 사는 친구들도 굉장히 많았고, 저도 못 사는 건 아니었지만은 이게 사람이 또 비교라는 걸 하게 되니까 친구들 부모님들은 당연히 사짜죠. 의사, 판사, 변호사, 사업하시는 분들, 기업체 운영하시는 분들, 그런 친구 부모님들도 있었고, 그리고 가끔씩 친구들 좀 만나기도 합니다. 친구들 만나면은 일단은 아직도 실거주하는 친구들은 제 친한 친구 같은 경우에도 지금 원베일리 옆에 이제 신반포 2차라고 있거든요.
신반포 2차라고 여기 이제 보이는데, 여기가 이제 아직 재건축은 안 됐는데 뭐 재건축 호재도 계속 나오고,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파트 값이 당연히 뭐 40억 이상은 됩니다. 예, 그래서 제 친구는 외아들이라서 나중에 뭐 상속받을 자산이 최소 40억이죠. 현재 기준입니다. 그리고 뭐 친구 중에서도 아직도 실거주하고 부모님이 건물 정도 좀 가지고 있다? 그러면은 뭐 한 100억 이상 되고요. 그 친구들은 지금 뭐 직장 다니는 친구들도 있고 뭐 본인 개인의 일을 하는 친구들도 있고 굉장히 다양합니다. 제가 이제 20대 때 집이 부도가 났어요. 예, 그래서 부모님이 어떻게 보면은 이제 일군 뭐 재산들이 전부 다 공중분해가 됐고, 뭐 그거 플러스 알파로 정말 많은 뭐 빚도 생겼습니다. 네. 그때 어떻게 보면 저가 그런 친구들을 만나서 비교를 하고 나는 왜 이렇게 됐지라고 계속 절망만 하고 그랬다면은 저는 지금 더 불행하게 살았을 수도 있어요. 근데 그때는 진짜 어떻게 하면 조금은 더 좋아질 수 있을까? 이 생각만 하면서 정말 앞만 보면서 살았거든요. 예, 뭐 지금도 뭐 과거 생각은 잘 안 하려고 합니다. 예, 과거 생각은 잘 안 하려고 하고, 그리고 뭐 좋았던 적도 있었고 안 좋았던 적도 있으니까 그래도 지금 생각에는 예전에 안 좋았던 시절보다는 지금이 너무 좋다라는 생각으로 계속 이제 살고 있죠. 어떻게 보면은 제가 그 부모님 부도도 제가 이제 뭐 미약하게라는 표현이 그렇지만 아무튼 제가 이제 뭐 해결도 했고, 주택도 여러 채 보유하고 있고, 제가 뭐 토지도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제 개인적으로 뭐 공투 아니고 다 제 개인적으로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뭐 안 좋았던 시절보다는 지금 훨씬 제가 그때 당시에는 상상할 수 없었던 뭐 생활도 하고 있지만은, 어떻게 보면은 제가 다시 뭐 이쪽 서초구 쪽으로 다시 뭐 자가를 마련해서 간다면 저한테는 어떻게 보면 본전으로 다시 간 거죠. 다만 뭐 저는 그거보다는 그것도 이제 가면 좋겠다는 생각으로 살고 있지만은, 예, 그냥 저는 하루하루 꾸준히 성실히 사는 거, 그냥 저는 그런 것 같아요. 오늘 딱 잘 때, 자려고 누웠을 때 오늘 진짜 어제보다 열심히 살았다? 저는 그거면은 만족한다고 보는 사람 중에 한 명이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조금씩 계속 우상향을 하고 있는 것도 팩트고, 어떻게 보면 유튜브조차도 그냥 매일매일 꾸준히 이런 라이브를 찍으면서 영상을 올리고 또 누군가가 도움이 됐고 그리고 뭐 소소하게나마 구독자 오르는 거, 저는 그런 사소한 거 하나부터 조금씩 잘 되고 있다는 거에 의의를 두는 것 같아요. 또 이 영상을 누군가는 제 유튜브 채널을 처음 보면서 또 많은 것을 또 도움을 받으실 수도 있고 뭐 아닐 수도 있겠지만은, 저는 누군가 그렇게 꾸준히 하는 저의 모습을 보고 또 배울 수 있다면 저는 그것만으로도 만족을 합니다.
제가 어렸을 때 어떻게 보면은 이 동네 분들이 많이 잘 삽니다. 지금도 잘 살고요. 예전에도 잘 사시는 분들이 있을 수밖에 없는 동네였죠. 제가 친구 부모님들을 보면서 느꼈던 거는 정말 계단식으로 올라가신 분들은 아직도 살고 있고요. 그리고 소위 말하는 벼락부자라든가 아니면은 꾸준히 성실히 살지 않으신 분들, 중간에 어떤 계기로 인해서 그런 분들은 아직까지 거주하시는 분은 없고, 그냥 꾸준히 성실히 하시는 분들이 부자가 된 것밖에 저는 못 본 것 같아요. 단기간에 예를 들어 부동산 투자 기준으로 단타를 해서 쭉쭉 올라가서 된다? 저는 그런 분들 본 적도 없고요. 앞으로도 저는 못 볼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가 기준입니다. 전월세 빼고요. 자가 기준입니다. 그래서 제가 항상 하는 말은 주위에 나보다 잘난 사람 많아요. 앞으로도 많을 거고요. 저 또한 제가 아무리 열심히 해도 저보다 훨씬 더 위에 있으신 분들 앞으로도 더 많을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일단은 비교를 하지 말자고 하고, 내가 오늘 어떻게 보면 목표하는 바를 조금 달성을 했다? 그 이상을 달성했다? 그리고 내가 하루하루 꾸준히 누구보다 열심히 살고 있다? 그러면 저는 그런 행동 하나만으로도 만족을 하라고 합니다. 비교를 하면은 정말 끝이 없습니다. 그 비교 대상이 내 옆에 지인일 수도 있고, 또 나보다 너무 잘 나가는 내 주위의 어떤 투자자일 수도 있고, 내가 노력하는 거에 비해서 나보다 노력을 조금밖에 안 했는데 성과가 잘 나오는 또 누군가가 될 수도 있겠죠. 꾸준히 하는 것에 의의를 두시고요. 꾸준히 버는 것에 의의를 두세요. 저도 계속 우상향을 하고 있거든요. 어떻게 보면은 제가 예전에 집이 부도가 나서 정말 너무 힘든 시절을 겪었을 때, 그때 당시 저의 소원은 한 달에 300만 원 주는 직장을 들어가는 거였는데, 또 운이 좋게 그걸 이뤘고, 운이 좋게 월급보다 2배 이상의 현금 흐름, 그리고 정말 많은 자산을 가지면서 퇴사를 할 수 있는 그런 또 행운이 왔고, 또 그냥 유튜브를 하다 보니까 또 조금씩 조금씩 올라가면서 올해 목표를 1만 명으로 구독자를 세우면서 하루하루 꾸준히 하고 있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도 정말 그 소소한 사소한 거 하나부터 시작을 하셔서 그냥 꾸준히만 해보세요. 세상에서 힘든 게 제일 꾸준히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저 또한 하기 싫을 때도 있지만은 그거를 어떻게든 이겨내려고 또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계속 꾸준히 하면서 계속 우상향할 수 있다는 거를 저는 계속 결과로 보여드릴 거고, 소액으로 꾸준히 하면 된다는 거를 또한 결과로 계속 보여드리겠습니다.
누구랑 비교하지 말고요. 내 자신이 뿌듯하다? 그러면 전 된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앞으로도 저 또한 그렇게 뭐 누구랑 뭐 비교를 원래도 안 했지만은 앞으로도 그냥 제 자신이 만족하는 인생을 살 수 있도록 누구보다 하루하루 최선을 다하는 모습 보여드릴 테니까 이 영상 보시는 분들도 꾸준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영상 내용 괜찮으면요, 구독이랑 좋아요도 부탁드리겠습니다.